팽이쇼! 팽이쇼! 돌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도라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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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에몽.
와! 야! 야! 됐어, 됐어. 야!
아,
아,
아, 너무너무 재밌고요. 우리도 스릴 있지만 또 보고 싶어요. 닭게장 또 보여주세요.
예. 다리와 팔에 지금 예 숟가락이 고정되어 있고요.
예. 무슨, 예, 이렇게요.
양팔을 올려주셔 보세요.
네.
예, 어떤 퍼포먼스
아, 예.
가세요.
보여주시겠다는 겁니까?
가시라고요.
コムチャンマ、コムチャンマ、コムチャン
컴, 컴참아?
예, 움직이지 마, 말래요.
マ。
물어주세요. 물어주세요. 자. 어, 치아 괜찮아요?
응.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미션까지 총
지금 다 팽이 올리겠다는 겁니까?
じゃあいいですか？
일곱 개의 숟가락을 몸에 장착을 했습니다.
オッケー。예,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コムチャンマ。
자, 팽이는 돌아갔습니다. 자, 첫 번째, 왼쪽 무릎에 올립니다. 자, 두 번째 팽이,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자, 아직, 아직 다섯 개의 팽이를 더 올려야 돼요. 오른쪽 팔 위에, 어, 불안하지만 올라갔어요. 자, 이제 네 번째 팽이가 왼쪽 팔 위에 올라갑니다. 자, 이제 진짜 오래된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입니다. 꽉 깨무세요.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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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의 몸에서 일곱 개의 팽이가 대단합니다.
박수 주세요!
사람의 몸에서 일곱 개의 팽이가 돌아갑니다. 와, 광희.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대단합니다. 아니, 해보니까 내 몸에서 팽이 일곱 개가 돌아가는 기분은 어떤 기분이에요?
예. 아, 처음에 여기 올리잖아요.
예.
팽이가 도는 그 힘이 엄청나서 마사지를 받는 기분이에요. 두두두두 하는데.
어, 어떤 마찰력이 몸에 전달됩니까?
예, 여기 전달이 되고 팔 있는 데는 팽이가 너무 세게 돌아가지고 팔이
예.
야.
흔들릴 정도예요.
그 정도로
예, 정말로. 예,
와,
파워풀하게
예, 예.
고생하셨어요.
느낌이 전달이 되는군요.
예.
오케이.
이야.
하나 기술 완성하는데 삼 년 걸리고 또 어떤 기술을 하나 완성하는데 팔 년이 걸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정말 그 과정에 박수를 보내드릴 수 있고 얼마나 사실은 그 시간이 고통스럽겠습니까?
네. 또 세계적인 기술이 또 있다고 합니다.
또 있어, 또 있어? 칠십억 인구 중에 본인만 되는 팽이의 신만 가능한.
와우. 네.
ひゃくパーセントではないですけど、双竜投げというのがあり
아직 백 퍼센트 완성된 기술은 아닌데요.
네.
네.
쌍용 던지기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쌍용? 팽이 두 개를 공중에 돌린 다음에 그 팽이를 가지고 회전목마를 돌리는 기술입니다.
ます。さんかいぐらい。
저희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두 개요.
양손이 아니라 한 손에 두 개입니다, 여러분. 어머, 어머. 한 손.
그렇죠.
That's okay. 大丈夫,大丈夫. 자, 한 손에 두 개의 팽이를 집었고요. 다케다짱.
いきますね。
됐어. 됐어. 와! 와! 와!
됐어, 됐어, 됐어.
자, 과연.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거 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아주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오셨다.
또 있어요.
어떤 선물을 또 보여주시겠습니까?
はい。あの、スターキングのために、あの、コマを持ってきました。いろんなコマを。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으로 팽이에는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예.
네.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팽이만 천 점이 넘고요.
와.
오늘 스타킹 무대를 위해서 특별히 신기한 팽이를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다 돌아간다는 겁니까?
全部回ります。
전부 다 돌아갑니다.
꼬마 친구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인형 같기도 한데. 여러분, 이게 팽이래요.
아니, 어떻게 들어가, 이게?
これはお相撲さん。このまま回します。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얼굴에 올라갔다 내려가. 얼굴 내려가면서 돌아요. 아.